일단 뭐 스프링캠프 기간 동안에 뭐 지금 어, 운동하는 스케줄에 있어서 뭐 차근차근 잘 몸 만들어져 가고 있는 단계고요. 뭐 시범 경기, 뭐 정규 시즌에 맞춰서 몸 컨디션 잘 만들고 만들어 가고 있는 것 같아요. 별 어려움 없이 현재까지는 잘 적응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. 팀 선수들도 그렇고 뭐 감독, 코치, 뭐 여러 스태프들이 뭐 힘들지 않게 또 적응 잘 할 수 있게 많이 도와주고 있어요. 그래서 저 역시 뭐 아직까지는 큰 불편 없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차이점은 이제 뭐 운동하는 환경이나 뭐 스케줄이나 이런 부분은 좀 많이 다르다고 보실 거예요. 저 역시도 볼 때는 그런데 시간이나 이런 건 한국에 비해 짧지만 단체 스케줄을 마치고 나서 선수들이 개인적으로 하는 운동 시간은 한국이나 일본이나 비슷한 것 같습니다. 어떻게 보면 더 효율적이라고도 볼 수도 있죠. 왜 그러냐면 같은 삼십 분으로 운동을 해도 어, 그 삼십 분이 모든 게 다 저에게 오는 시간인 거고, 단체로 아직 뭐 디테일한 거나 뭐 경기를 해보지 않아서는 모르겠지만 어떻게 보면 설렁설렁 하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. 메이저리그 야구가. 예, 그렇지만 이제 직접 코치한테 설 혼날래라는 그 이제 또 말이 한국말로 들려서 그렇게 제가 농담식으로 얘기를 했는데, 그게 또 스페인, Spanish로 또 그런 농담으로 하는 얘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게 이제 한국말이랑 비슷하다고 이제 얘기를 했고, 어렵게 메이저리그까지 왔습니다. 어, 어렵게 온 이상 어, 여러 팬분들에게 어, 실망시켜드리지 않고 더 좋은 모습으로 어, 한국, 일본을 거쳐 이 메이저리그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보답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